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ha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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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휴대폰도 압수당하고 압색 다 들어오고 여기도 지금 동시 다 들어와 있는데 무슨 근거로 그 사건 기록이 그렇게 가야 되고 왜 경북청에서는 이첩받았다고 정당하게 말을 못하시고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밝혀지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겁니까? 우리는 겁이 안 나서 이렇게 했습니까? 겁났으면 이렇게 말도 안 했습니다. 주지도 않았습니다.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모든 걸 솔직하게 다 털어놨지 않습니까? 이렇게 세상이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다음에 꼭 사건이 꼭 거기로 가면 철저하게 수사를 좀 해주십시오. 팀장님.
알겠습니다.
저희 무고한 해병대원이 한 명 죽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부모님 앞에서 저희가 맹세를 했습니다. 맹세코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밝혀서 그 예방의 목적에 저희도 예방 못했다면 저희도 처벌받겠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팀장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저 해병대 906기입니다. 대선배인 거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팀장님.
아닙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필승.
안녕하십니까. 오늘 6월 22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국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산다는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 앞에서 해병대 예비역 444기 신성복 발언을 하겠습니다. 40년 전 제가 청룡 해병 2사단 13대대 9중대 1소대에서 근무하면서 가장 존경하는 분들이 생각납니다. 천갑규 대대장님, 이경수 중대장님, 오생근 소대장님, 그리고 몇몇 선임 해병님들과 기수는 아래이지만 존경스러운 후배님들도 함께 같이 근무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고 채수근 해병의 특검 재발의를 원하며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의 명예회복을 원하기 때문에 이곳에 섰습니다. 어제 정청래 법사위원장님의 임성근 현 사단장 증인 신문을 할 때 너무 부끄럽고 놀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당장 사표 쓰시면 좋겠습니다. 해병대 현역 계시는 분들과 예비역 3군에 앞장선다라 그러는 해병대의 정신을 그분이 잠시 잊은 것 같습니다. 해병대 정신, 해병대 혼은 현역이나 예비역 모두 뼛속 깊이 새겨져 있음을 밝힙니다. 존경하는 해병대 예비역 전국연대 또한 현재 현역으로 일하는 해병님들과 이미 제대하신 예비역 선배님 후배님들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전현희 국회의원께서 어제 박정훈 대령께 예의를 갖춰 필승이란 구호를 외친 것에 대해 대단히 감사드리며 짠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김건희 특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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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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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김건희 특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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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김건희 특검!
특검! 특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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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불안해자!
사이즈 extra large. 아, 굳이
독도를 일본에 갖다 바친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주가조작, 뇌물수수, 김건희를 특검하라! 민심을 받들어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김건희 방탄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채해병 사건 수사외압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국민이 주인 되어 탄핵 정국 열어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민생 파탄 국민우롱 참사정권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더 이상 볼 것 없다! 탄핵만이 해법이다! 전쟁 주도하는 대통령 탄핵으로 시작하자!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범인이다! 범인이다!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김건희 특검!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김건희 특검!
특검! 특검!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김건희 특검!
특검!
특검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김건희 특검!
특검! 특검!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김건희 특검!
특검! 특검!
윤석열 탄핵!
탄핵! 탄핵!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